일단 저희가 뭐 아시는 분은 이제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홍콩에서 처음 이제 시작한 회사고요. 아시아에서 제일 처음으로 이제 플랫폼 기반의 이제 물류 서비스를 이제 하게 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홍콩에서 2013년에 출범을 하고 이제 현재까지 쭉 성장을 하면서 이제 한국을 비롯해서 대만, 싱가폴, 뭐 중국, 베트남, 뭐 인도 이렇게 확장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사실은 이제 애초에 그 앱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기업보다는 일반인들, 뭐 중소기업들, 뭐 기업들 포괄해서 누구나 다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플랫폼으로 시작을 했고요. 근데 저희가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점점 더 많은 기업 고객들이 저희한테 이제 그 요청을 하셨어요. 우리의 이런 물류를 해결해 달라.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여러 나라에서 이제 다양한 산업의 고객들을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하면서 굉장히 거기에 대한 어떤 expertise가 올라갔고, 플랫폼으로 출발했지만 오히려 그 플랫폼을 바탕으로 기업 물류에서 굉장히 큰 value를 저희가 지금 창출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주로 이제 퀵서비스나 용달차는 흔하게 쓰는 서비스잖아요. 근데 이제 길 가는 누구에게나 물어봐도 너 퀵서비스 어디 있어? 그러면은 사실은 머릿속에 없어요. 그냥 네이버 찾아서 쓰는데, 아니면 우리 뭐 총리, 뭐 경리 아가씨한테 이제 우리가 부탁하는데, 도대체 왜 그럴까? 지금 한국에서는 지금 그 순수하게 앱을 기반으로 한 어떤 일반인들을 위한 편리한 앱이 아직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 이제 작게 시작하는 분들은 있지만 오토바이부터 화물까지 이제 다 담고 자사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일반인들을 서비스할 수 있는 그 곳은 이제 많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그런 플랫폼으로 일반인들에게 쭉 성장한 것처럼 한국에서도 굉장히 거기에 이제 큰 기회가 있는 것 같고, 저희도 그쪽에서 사실은 처음에 이제 기업만 들여다보다가 이제 그쪽도 좀 이제 열심히 성장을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돌아가서 이제 그 기업들 쪽을 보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일부의 그 고객들인데, 여기서 이제 뭐 카카오라든지 뭐 그다음에 무인양품이라든지 저희 퀵서비스를 사용하고 계시죠. 오토바이 내지는 다마스, 카카오의 이제 대부분의 계열사가 저희 그 퀵서비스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무인양품 같은 경우는 이제 대리점에서 고객에게 가는 뭐 소파가 됐든 뭐 됐든 그런 비즈니스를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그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단순한 퀵서비스 뭐 서류 같은 거 이제 외에 무인양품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그 전국의 대리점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를 이제 쓰는 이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기존에는 각각의 대리점이 그 물건을 그냥 그 대리점마다 알아서 그 인근에 있는 퀵서비스사 선정해가지고 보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서비스도 이제 그 좀 중구난방이고, 특히나 이제 본사 입장에서는 이제 관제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한 달 뒤에 각 지사에서 올라오는 청구 내용을 보고서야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구나, 어디에 얼마가 이제 나갔구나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고고밴으로 이제 전환을 하신 다음에 무인양품 입장에서는 이제 전 대리점이 다 저희를 쓰니까, 전국에 있는 대리점이 일단은 그 서비스 퀄리티도 이제 그 올라갔고, 당연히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제 본사 입장에서는 실시간으로 관제가 돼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해운대 지점에서 남경현에게 소파 하나가 이제 오전 뭐 11시에 나갔다. 3만 원에 지금 완료가 됐다. 이런 게 이제 다 관제가 되다 보니까 사실 이제 너무나 이제 편리한 거죠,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러 대리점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도 이제 우리의 퀵 서비스를 이제 전국망으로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관리하는 거에 대한 value를 느끼고 계신다는 거고요. 롯데닷컴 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저희가 그 이번에 혹시 기사가 나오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롯데온으로 이제 출범하면서 이제 고객이 온라인으로 롯데온으로 이제 주문하시면 백화점에서 이제 서울에 있는 고객에 한해서 지금 현재는 이제 2시간, 3시간 안에 이제 바로 배송이 되는 그런 모델을 저희랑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물론 퀵 서비스지만 저희가 이제 즉시 배송에 가까운 거죠, 사실은. 그래서 저희랑 이제 API로 이제 시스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즉시 이제 그 오더가 오면은 저희 기사가 가가지고 딜리버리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 외에 이제 뭐 슈피겐이나 DHL, 뭐 페덱스 이런 고객들은 저희가 이제 화물차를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고정적으로 밀크 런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그들의 오버플로우가 있을 때 저희가 차량이 이제 on-demand로 이제 제공이 되고, 어떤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어떤 고정 간선 차량을 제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고객이 요구하는 다양한 요구에 맞게 저희가 flexible하게 저희 차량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그 단순한 A to B 그 딜리버리가 아니라 그게 이제 오토바이든 화물이든 기업의 미들 마일 쪽으로 올라가면 고객의 요구사항도 복잡해지고 뭐 좀 이제 고도화되는데, 플랫폼 기업이 어떻게 그렇게 서비스를 잘할 수 있느냐라는 이제 의문이 생기실 텐데요. 그 부분은 제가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런 거 이제 외에 뭐 이제 뭐 삼성 패션이라든지 뭐 한섬이라든지 이제 의류업체의 당일 배송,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비슷하게 온라인으로 주문이 되면 즉시 배송을 이제 하는 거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사실은 이제 다양한, 정말 너무나 다양한 산업의 고객들, 뭐 이제 뭐 교육 쪽으로는 뭐 메가스터디 뭐라든지 뭐 너무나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참 재미있는 사업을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